안녕하세요. 의사 출신 기자 동아일보 이진한 의학전문 기자입니다. 난임 시술하면 떠오르는 병원, 또 난임 시술을 통해서 한 시간에 한 명의 아기를 탄생시키는 병원, 바로 차병원인데요. 이 차병원이 강남, 분당, 일산, 또 서울역, 멀리 또 호주에 이어 열네 번째 대구에서 난임센터를 오픈했습니다. 이 어떤 곳인지 우리 난임 부부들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제가 대구를 직접 내려왔습니다. 자, 어떤 곳인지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대구 차병원 난임센터 여기 입구에 와 있습니다. 대구 차병원 난임센터는요, 반월당 지하철역과 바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자, 환자분들이 쉽게 방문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하철역에서 가깝게 연결되어 있는 것은 환자들에게 정말 아주 반길 만한 것인데요. 대구 차병원은요, 반달스퀘어 사, 오 층에 위치해 있는 곳인데요. 약 천 평 규모를 갖추고 있고 대구 영남권에서는 난임센터가 최대 규모라고 합니다. 지금 병원 로비에 딱 들어왔는데요. 전체적으로 실내가 곡선으로 디자인되어 있고 따뜻한 색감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난임 부부들의 정신 건강에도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오늘 또 여기 병원을 소개해 주실 우리 중요한 우리 선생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이게 모셨습니다. 병원을 소개해 줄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한번 시청자께 소개 좀 부탁합니다.
저는 대구차병원 난임센터 교수 한혜라입니다. 제가 간략히 원내 구조와 교수진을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그런데 여기 딱 로비에 도착해 보니까 딱 눈에 띄는 거 바로 바이오 뱅크라고 있는데 이게 어떤 건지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차바이오뱅크는 차병원의 상징적인 존재와 같은데요. 난자와 배아 등을 동결하여 보존하는 탱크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우리 차병원 갈 때마다 이 탱크가 보여가지고 정말 궁금했는데 난자를 보관할 때 나중에 또 난임 시술할 때 쓰이는 바로 그런 공간이군요.
네, 그런 난자들을 보관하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다음에 여러분들 꼭 아는 체 해주시고요. 오늘 사실 이 병원을 한번 소개 좀 하려고 제가 찾아왔거든요. 아, 어떤 것인지 아, 굉장히 디자인부터 아, 너무 좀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내가 차병원을 다 돌아봤는데 어, 분당, 강남, 서울역, 일산. 그런데 대구가 정말 너무 이쁘게 잘 차려진 것 같아요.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공간별로 나눠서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이곳은 환자들이 접수를 진행하는 공간인데요. 여기서 환자분들은 열 체크를 하고 문진표를 작성하여 접수를 완료한 후에 차례에 맞춰 진료를 받게 됩니다. 저희 대구차병원 진료 앱을 설치하시게 되면 환자분들이 진료 시작 전에 알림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대기 시간 동안 편안히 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원무 접수존이라고 있는데 그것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 대구차병원은 사 층과 오 층 두 개의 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 층에서는 접수와 상담, 진료, 그리고 검사가 이루어지고요. 현재 아직 개원 전이라 환자분들이 안 계시지만 개원 후에는 환자분들로 가득 차게 될 공간입니다.
저희들이 개원 전에 일단 병원을 찾아왔기 때문에 우리 둘이 편안하게 대화를 할 수가 있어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검사존 쪽으로 저 이동을 해볼까요? 이건 어떤 곳인가요?
보시다시피 채혈과 초음파 검사도 사 층에서 이루어지는데요. 동선을 최소화해서 환자분들의 편의를 증대시키고자 하였습니다.
자, 여기 어딘가요? 진료존 쪽인데, 그죠? 예, 어떤 곳인가요?
여기는 진료존입니다. 대구차병원 난임센터에는 저를 포함하여 다섯 명의 의료진이 계시는데요. 우리 신임 국미경 원장님은 난임 시술을 삼만 건 이상 진행한 국내 난임 분야의 최고 권위자십니다. 삼신 할매로 유명하시죠. 강인수 교수님은 국내 유일무이 착상전 유전자 진단의 대가십니다.
네, 저 두 분은 우리 서울에서도 유명하신 분인데 어디 서울에 계신 분이 대구까지 내려왔네요.
네.
야, 난리가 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박동수 교수님은 대구에서는 젊은 삼신 할매, 할배로 통할 정도로 유명하신데요. 높은 임신 성공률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그리고 언니처럼 편안하게 환자를 진료해 주시는 난임 저반응군 치료 전문가인 임수연 교수님도 계시고요. 저는 환자분들이 습관성 유산으로 부르시는 반복 유산 치료와 가임력 보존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모든 의료진 분들께서 난임 분야에서 빼어난 분들이기 때문에 이미 맘카페 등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기대가 큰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난임의학계 거장인 두 분이 대구에 내려오셔가지고 앞으로 두 분뿐만 아니라 이 다섯 분의 역할이 굉장히 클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오 층은 또 남성들한테도 또 굉장히 또 <laughs> 관심사가 있는 곳이기도 한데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또 오 층은 수술실과 회복실 그리고 난임 연구실이 위치한 곳이고요. 사 층에서 진료를 받고 오 층에서 수술이 이루어지는 시스템입니다. 남성 정액검사실 역시 오 층에 있는데요. 남성 환자분들의 프라이버시 역시 중요하기 때문에, 어, 별도의 공간에서 진료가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참신 할매 우리 <laughs> 권미경 원장님을 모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게 차병원 우리 난임센터 내가 참 많이 돌아다녔는데 여기만큼 또 편안한 데가 없네요. 제가 고향이라서 그런가. 네, 무엇보다 의자가 다 달라요. 디자인이 다 다르고, 야, 이게 굉장히 하나하나 신경 많이 쓴 것 같아요.
네.
네, 대구 차병원의 난임센터 오픈, 이게 어떤 의미인지 설명 좀 부탁합니다.
아, 네. 지금까지는 서울에만 집중돼 있었던 의료 서비스가 이제 지역에서 실현된 것입니다. 그래서 차병만이 갖는 차별화된 세계적인 의료 시스템을 이제 대구에서도 제공받으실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의미가 크겠습니다. 그리고 다들 아시다시피 어, 차병원의 난임센터는 굉장히 세계적인 수준으로 그 연구와 진료 모든 프로세스를 잘 정비해 놓은 어, 병원입니다. 이러한 것을 동일하게 우리 대구차 여성병원에서도 어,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병원을 방문하기 위해서 서울로 가시던 분들은 이제 서울에 가시지 않고 대구에서 어, 아주 동일한 의료 서비스를 잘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네, 특히 우리 대구도 마찬가지로 저출산 때문에 굉장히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이 저출산 문제의 어떤 해결에 어떤 중요한 역할을 또 난임센터 대구에서 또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그렇죠.
네, 저 특히 그 대구의 난임센터뿐만 아니라 우리 차병원이 세계적으로 생식의학 분야에서는 뭐 굉장히 크게 인정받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네.
제가 로비에서 봤는데 어, 난자은행이란 게 아까 보였어요. 그렇다면 대구에서도 바로 저걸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인가요?
어, 그럼요. 네, 물론이죠. 차병원은 이천이 년도부터 세계 최초로 난자은행을 개설해서 지금 현재는 어, 삼칠 난자은행이라는 이름으로 난자를 냉동 보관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대구 차병원도 역시 마찬가지 같은 시스템으로 난자를 어, 냉동 보관하게 되는데, 특별히 우리 대구 차병원은 어, 난자 동결의 전문가이신 임수연 교수님과 어, 가임력 보존의 전문가이신 우리 한혜라 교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난자를 채취하고 동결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해동 후에도 아주 높은 임신율을 어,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자, 원장님, 아까 그 대구에서도 서울과 동일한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하셨는데, 야, 이게 의료 서비스를 받으려면 뭐 의료 인력은 충분히 제가 갖춘 걸 잘 알겠는데, 그 이 외에도 어떤 장비라든지 기술력이라든지 이게 같이 동반돼야 되지 않습니까?
어, 그렇죠.
그게 가능합니까?
네, 그, 물론입니다. 어, 대구 차병원 난임센터는 어, 대구뿐만이 아니라 영남권에서도 어, 가장 큰 규모입니다. 그래서 이런 전문 의료기관답게 그 설비도 역시 최 최신의 장비를 구입했을 뿐 아니라 그 외에도 우리가 실시간 배아를 모니터링하는 어, 배아 모니터링 시스템이라든지 또는 그 안전관리를 위한 알아이 witness 시스템, 그리고 또 반복 착상 실패 이런 환자분들을 위한 면역 치료, 그리고 또 유전병이라든지 염색체 이상이 있을 때 어, 시행하는 착상전 유전 진단 같은 최첨단의 시스템과 기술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 이런 시스템을 잘 운영할 수 있는 베테랑급 연구원들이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대구 난임센터는 정말 아주 최상의 임신율을 제공해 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이 정도 정도면 이게 의료진과 기술력과 장비 모든 것이 잘 갖춰 있기 때문에 오히려 서울에서 내려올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부산에서 올라오고 서울에서 내려오고 대구에서 다 몰릴 것 같은데요. 이게 기대감이 굉장히 큰데 우리 또 우리 난임 부부들 위해서 좀 어, 당부의 말씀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난임 통계에 의하면 난임 부부가 가임 여성의 한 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다 그러는데, 요즘 결혼 연령이 점점 더 증가되고 있죠. 그래서 사실 난임 부부는 점점 더 증가되는 추세입니다. 그러나 때때로 그 난임 부부가 기다리면 임신되겠지, 그, 그렇게 한다든지, 또는 어, 치료가 굉장히 어렵고 힘들지 않을까 그런 불안감에 있든지, 그래서 종종 병원 방문을 좀 꺼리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 삼십 년 진료를 하다 보니까 이런 분들이 와서 병원을 방문했을 때 아유, 진작 올 걸 그랬다라고 후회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세요. 그러니까 제가 꼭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하루라도 빨리 조금 더 젊었을 때 병원을 방문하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고 정확한 치료를 받으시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저희 센터를 통해서 좋은 기쁜 소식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약 삼만여 건의 난임 시술을 하신 우리 국미경 선생님 모시고 원장님이십니다. 모시고 <laughs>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대구 차병원에 삼신 할매가 있다면 또 삼신 할배가 있습니다. 예, 젊은 삼신 할배로 유명하신 분인데요. 이분도 대구에 내려와서 여러분들을 만나 뵀는데 이분이 바로 어, 난임 부부의 높은 임신 성공률로 유명하신 분입니다. 여기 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대구 차병원 그 난임센터의 박동수 교수라고 합니다.
요즘 뭐 고령 환자들 많지 않습니까? 출산 연령이 높아지면서 굉장히 큰 문제가 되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음, 네, 맞습니다.
바로 반복유산.
네.
이게 문제인데, 어, 교수님 그쪽이 또 전문가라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뭐 어떤 건가요? 반복유산이?
요즘에 환자분들 나이가 많아지셨죠. 그래서 아무래도 힘들게 임신을 한다 하더라도 유산되는 경우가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이 습관성 유산의 원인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개는 이제 사십, 오십 퍼센트가 원인 불명입니다. 사실 이래서 많이 힘든 거지만, 근데 저희가 임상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대부분 면역학적 원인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외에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원인으로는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염색체 문제, 다운 증후군이라든지 뭐 이런 문제가 있어서 유산되는 경우가 있겠고, 그 외에는 어, 뭐 황체기가 결함이 있다든지 아니면 뭐 갑상선의 문제 또는 당뇨 이런 문, 면역 그 내분비적인 문제도 있을 수 있고요. 이 외에도 자궁 자체가 구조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예를 들면 뭐 자궁 안에 폴립이 있다든지 아니면 자궁이 갈라져 있다든지 이런 선천적인 기형이 있을 경우에 뭐 이런 경우에도 유산이 잘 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이게 당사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고민도 많고, 그럼 나 임신이 가능해? 어, 또 어, 유산될 텐데 이런 걱정하는 사람 많을 것 같은데 이 해결책을 우리 원장님이 알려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일단 뭐 자세한 거는 진료보러 오시면 당연히 설명을 드릴 거고요. <laughs> 네, 그 우선은 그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거는 내분비 문제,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뭐 갑상선이나 당뇨, 뭐 기타 등등의 문제들은 얼마든지 약을 쓰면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요즘에는 의료기술들이 굉장히 발달을 많이 했기 때문에 자궁에 정말로 어, 심각한 결함이 있다 하더라도 대부분의 경우에는 내시경, 자궁 내시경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얼마든지 문제를 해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면역학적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어, 그거에 관련하여서 필요한 검사라든지 약제라든지 쓰면서 조절해 드릴 수 있고요. 그다음에 뭐 저희 최고 강점이기도 하죠. 그 배아가 염색체 문제가 있어가지고 유산이 된다, 또는 이제 선천적으로 뭐, 뭐 남편분이나 아내분이 염색체 문제가 있어가지고 내원하신다 할 경우에는 착상전 유전 검사를 통해서 얼마든지 저희가 정상적인 아이를 분만할 수 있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산 횟수가 만약에 두 번을 경험하셨다 그러면은 칠십 퍼센트 확률로 건강한 아기를 분만하실 수 있고요. 삼 회가 있더라도 육십오 퍼센트, 사 회라 하더라도 육십 퍼센트로 정상적인 아이를 분만하실 수 있기 때문에 영상을 보고 계신 환자분들께서 좀 걱정이 많다 하시더라도 절대 걱정 많이 하지 마시고 병원에 내원하셔서 정확하게 진단 받으시고 또 평가 받으시고 치료하시면 이제 임신이라는 거는 절대 뭐 기대나 희망사항이 아니라 반드시 현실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믿고 맡기시면 좋은 결과 있도록 저희 의료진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대구가요, 사실은 의료 관광으로 굉장히 키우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대구 차병원이 그런 역할이 좀 어느 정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가능할까요?
네. 아, 물론이죠. <laughs> 그 사실 대구가 어, 정통적으로 난임 열심히 이제 그 하는 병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저희도 그 중에 하는 병원이고요. 일단은 외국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와서 충분히 난임 시술 편안하게 받을 수 있는 그런 센터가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with 코로나가 지나가면서 이제 많은 외국에서도 환자들 많이 오게 될 텐데, 그때 이제 우리 좀 대구 지역 하면 딱 떠오르는 바로 난임센터로 유명한 병원, 그거 가서 구경도 하고 또 원장님 얼굴도 보고 또 다양하게 경험할 수 있는 의료 관광 도시로 거듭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Welcome to 대구.
네. <laughs> Welcome to 대구.
감사합니다. 네.
대구 차병원 난임센터에 우리 어, 훌륭한 우리 전문가분들을 다 만나고 있는데 이분을 또 안 만날 수가 없습니다. 착상 전 유전자 검사의 대가시죠. 이분을 통해서 어, 착상 전 유전자 검사 어떤 건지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수님, 착상 전 유전자 검사 어떤 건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착상전 유전검사는 시험관아기 시술 중에 착상전 배아 단계에서 유전질환 또는 염색체 이상 유무를 진단한 후에 정상 배아만을 선별하여 이식함으로써 염색체나 유전자가 정상이고 건강한 태아, 아기를 임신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방법입니다. 우리나라 한 해 출생아 중 약 이 퍼센트 정도는 크고 작은 유전병을 가지고 태어나게 됩니다. 유전병으로 인한 가정의 고통과 환자를 치료하고 재활하는데 엄청난 사회적 비용과 노력이 소요되므로 착상전 유전진단검사를 통해서 유전병을 예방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야, 착상 유전자 검사가 이렇게 중요하군요. 이 검사를 통해서 어떤 질환이 있는지 알아볼 수 있을까요?
약 육천 종 이상의 유전병이 있지만, 어, 대부분 기술적으로는 진단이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현재 국내에서는 약 백팔십여 종의 유전병에 대해서만 진단을 허용하고 있어서 그렇게 시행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질환은 신경섬유종, 다낭성 신질환, 듀센시 근이영양증, 혈우병, 골형성부전증, 헌팅턴씨병 등이 있습니다.
강인수 교수님, 일반 병원에서는 이 검사 굉장히 하기 힘든 검사인 거 맞죠?
네, 그렇습니다. 아주 극미량의 디엔에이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구차병원 난임센터는 유전질환에 대해서 착상전 유전검사를 제공할 수 있고, 어, 저희 유전학 연구팀은 지난 이십오 년의 노하우와 풍부한 경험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 최신의, 최신의 엔지에스 염기서열 분석기를 도입해서 더 정확하고, 어, 정밀한 검사를 제공해서 건강한 임신을 하기에 최적화된 환경을 갖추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우리 강인수 교수님은 어, 착상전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아, 이게 배아 선정까지 아주 그 분야에 굉장히 전문가이신데 또 이분도 또 대구에서 여러분들 어, 뵙게 되는군요. 기대가 무척 큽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가 오 층 난임 연구실입니다. 난임센터 연구실에서 우리 또 연구원을 만나겠는데요. 자, 연구원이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소개 좀 부탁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차 난임센터 연구원 유성희 팀장입니다.
우리 유승희 팀장님이 와, 이게 난임센터의 아주 핵심 연구원이신데, 자, 우리 여러분 뒤에 보면 김이 모락모락 나지 않습니까? 여기 어떤 건지 좀 설명 좀 부탁해요.
여기는 생식세포와 배아를 마이너스 백구십육 도에서 안전하게 보관하기 위한 보관장치입니다.
네네. 우와, 백구십, 마이너스 백구십육 도 손만 대면 그냥 어, 얼음, 얼음이 아니라 얼을 정도가 아니라 그냥 바로 그죠. 이만큼 차가운 곳에서 난자를 보관하는 장소인데, 야, 이게 대구에서 첫 공개되는 곳입니다. 딴 게 아니라 이게 찾아온 이유가 있습니다. 아까 오 층에는 수술장도 있고, 아까 남성 그 검사실도 있고, 여기는 바로 어, 난임센터 연구실인데요. 여기서 어떤 일을 하는지 좀 알려주시죠.
네, 이곳에서는 시험관 아기 시술 환자들을 대상으로 난자의 채취, 수정, 발생을 통해 임신을 유도하게 하는 일련의 업무를 비롯하여 미혼 여성과 남성의 생식세포를 동결 보관하여 생식 능력을 보존하는 업무 및 이와 관련된 임상과 기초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주된 업무는 정자 검사, 컴퓨터 정자 분석, 인공수정, 미세 정자 유입 시술, 레이저 보조 부화술, 난자와 정자 및 배아의 동결, 착상전 유전자 진단술을 기본으로 하며 소중한 생식세포 보존 및 배아의 보존을 위해 배양실의 정도 관리를 최우선으로 환자 확인 시스템 등도 도입하여 실시하고 있습니다.
난임 특화 병원답게 예방과 치료 또 연구까지 모든 부분에서 이렇게 긴밀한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다. 참 대구의 아주 희망입니다. 수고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출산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는 대구 차병원 난임센터를 지금까지 보셨는데요. 앞으로 일선에 서서 우리나라의 난임 부부들을 위해서 다양한 해결책과 연구로 저출산 시대의 새로운 출산 문화를 만들어갈 것이라고 기대를 해봅니다. 이 영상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중요한 또 공유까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